내 나이 74살, 이젠 정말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아들 하나 딸 하나 있지만 아들은 서울살이에 바쁘고 딸 하나는 캐나다에 살고 있어서 자주 보기 어렵습니다. 지난해 남편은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랫동안 살아온 아파트에 혼자 썰렁이 앉아 있습니다. 낮에는 복지관도 가보고 하지만 넘어져 허리와 다리를 다치는 바람에 혼자 있으려니 온갖 회상이 지나가며 나도 언제라도 죽을 수 있을 텐데 무슨 준비부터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몸이 조금 회복이 되어 내가 혼자 있다가 죽으면 이지저분한 나의 삶이 드러날까, 정리를 좀 하자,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다들 웰다잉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저는 요즘 이 웰다잉을 저만의 방식으로 준비하고 있답니다. 거창한 건 아니고요. 바로 내 삶을 정리하는 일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첫 걸음이 바로 집안 물건 정리부터 시작했어요. 살아오면서 참 많은 물건을 쌓아두고 살았더라고요. 언젠가 쓰겠지, 이건 추억인데 하면서 버리지 못했던 것들이요. 그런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물건들이 나중에 내 아이들에게 짐이 되지는 않을까 하고요. 그래서 마음먹었죠. 이제는 정말 필요한 것들만 남기고 나머지는 제 자리로 돌려보내자. 처음엔 막막했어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그래서 일단 제일 만만한 거실 한쪽부터 시작했답니다. 이 물건이 나에게 정말 필요한가? 이 물건을 보면 행복한가? 이 두 가지 질문만 계속 던지면서요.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친구에게 어울릴 것 같은 물품은 봉지에 이름을 적어 담아 두었어요. 여행 중에 사온 장식용이었던 예쁜 그릇들도 다 나누어 주기로 했어요. 혼자 정리하면 외롭고 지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좋은 방법을 찾았어요. 바로 친구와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제가 아끼던 물건 중에 친구가 필요로 하거나 혹은 친구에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것들을 골라 이건 내가 가져 하고 건네주는 거죠.
옷들도 신발들도 맞는 친구나 이웃에게 다 주려고요. 얼마 전엔 제가 아끼던 찻잔 세트를 친구에게 선물했어요. 친구가 딱 필요하다고 했거든요. 제가 버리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필요한 곳으로 보내주는 거니까. 마음도 훨씬 편하고 친구도 좋아하고 일석이조더라고요. 물건에 얽힌 추억도 함께 나누니 이야기거리도 풍성해지고요. 다음은 옷장입니다. 아, 옷장은 정말 끝이 없더라고요. 언젠가 살 빠지면 입겠지, 유행은 돌고 돈다는데 하면서 쌓아둔 옷들이 얼마나 많던지. 여기서도 똑같은 질문을 던졌어요. 이 옷을 앞으로 1년 안에 입을까? 이 옷을 입으면 기분이 좋을까? 하지만 편하지 않는 옷들은 다 정리하기로 해서요. 이제는 정말 자주 입는 옷들만 남기고 깨끗한 옷들은 아름다운 가게 같은 곳에 기부했어요. 신발도 마찬가지고요. 잡다한 물건들도 마찬가지예요. 서랍 속에 온갖 영수증, 안 쓰는 펜, 오래된 기념품들 하나씩 정리하다 보니 마음까지 후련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전화번호부는 다시 정리하고 내가 먹는 약과 의사를 만난 날짜들도 꼼꼼히 일기처럼 써 놓았어요. 이젠 삶은 단순하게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답니다. 처음엔 그저 물건을 버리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막상 해보니 이건 버리는 게 아니라 내 삶을 더 가볍고 명확하게 만드는 일이더라고요. 물건을 비우는 만큼 제 마음속에 여유와 평화가 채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웰다잉을 위한 준비는 미리 건강할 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을 챙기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죠. 저는 요즘 아침에 눈을 뜨면 잠시 눈을 감고 제 자신에게 물어봐요. 오늘 나는 무엇에 감사할까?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할까? 이렇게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니 불안감도 줄고 훨씬 평온해지더라고요. 이게 바로 심리적인 웰다잉 준비 같아요. 물론 몸 건강도 빼놓을 수 없죠. 저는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고 의사 선생님과 솔직하게 제 상태를 이야기해요. 앞으로 어떻게 건강을 관리할지, 혹시 아프게 되면 어떤 선택을 하고 싶은지, 미리 이야기해 두는 것도 중요하더라고요. 이건 나를 위해서도 가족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나를 위한 약속, 법적 준비와 장례 방식, 유산 문제도 미리 말해 두는 게 좋지요. 그리고 조금은 딱딱하게 들릴 수 있지만 법적인 준비도 빼놓을 수 없어요. 저는 제가 존엄하게 마지막을 맞이하고 싶어서 사전 연명의료의향서라는 걸 작성했어요. 혹시 제가 의식이 없을 때 무의미한 치료는 받지 않겠다는 저만의 약속 같은 거죠. 이걸 해두니 마음이 그렇게 편할 수가 없네요. 신체적 준비로는 호스피스 같은 통증을 완화하고 마지막까지 큰 고통 없이 나의 삶을 마무리한다면 더없이 고마운 것이지요. 가정에서 할 것인가, 입원해서 지낼 것인가도 그때 상황에 따라 결정할 수가 있고요. 장례 방식도 미리 생각해두면 좋아요. 저는 가족들에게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마지막 인사를 하고 싶은지 미리 이야기해 두었어요. 제 생각에는 가족들이 너무 복잡하게 고민하지 않도록 미리 말해두는 게 서로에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유산에 대한 정리도 조금씩 하고 있답니다. 재산뿐만 아니라 제 소중한 물건들이 누구에게 갔으면 좋겠는지 미리 적어두는 거죠. 이것 또한 저의 마지막 사랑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유언장이라고 하면 거창하게 들리지만 사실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남기는 따뜻한 편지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요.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가 다시 유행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누가 먼저 갈지 아무도 모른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준비도 잊으면 안 됩니다. 나는 영적으로 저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이것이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이지요. 내 몸과 마음에 조그만 죄악도 한 톨 없어야 우리는 저 천국에 갈 수가 있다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죄 사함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세상을 살면서 죄 없이 사는 것은 사람에게 불가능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을 찾아야 합니다. 그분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이것만 해결하면 우리는 성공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찾아라 그러면 찾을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셨습니다.
삶의 마무리를 준비하면서 깨달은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바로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과의 관계예요. 저는 요즘 친구들과 더 자주 만나고 고마웠던 사람들에게는 아낌없이 감사 표현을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게 저를 더 행복하게 만들더라고요. 어때요? 삶의 아름다운 마무리 준비가 그렇게 무거운 이야기만은 아니죠? 오히려 나를 더 사랑하고 남은 삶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지혜로운 과정이랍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제 삶이 더 풍요로워지는 걸 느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십시오.